걸음마. 아구 잘하네. 아구 잘하네. 잘한다, 잘한다.
얘 좀.
무릎 보호대도 하고 신발도 신었어요. 어? 앞으로.
<laughs>
<laughs> 걸음마 해볼까? 걸음마 해볼까? 아구 잘하네. 아구 잘하네. <laughs> 어머나 어머나. 걸음마 걸음마.
걸음마.
아구 잘하네. 걸음마.
걸음마. 야, 됐다, 걸음마, 걸음마.
걸음마 해봐. 하나 둘. 아구 잘하네. 어머나. 방향도 바꾸세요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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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 일어나 일어나. 일어서. 자 출발.
안녕.
셋, 둘, 셋, 넷. 쟤 잘 걷네. 아이고 잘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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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잘한다 잘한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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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걸음마 걸음마 걸음마. 우와 잘한다. 걸음마 걸음마. 이야 안녕. <laughs> 응. 뱅글뱅글 뱅글뱅글. 아구 신기해. 안녕. 우와.
우와, 우와, 유진이.
누구 있어? 누구? 아구 잘하네. 아구 잘하네. 아구 잘하네. 이? <laughs> 맛있어. 얌얌. 얌얌얌얌얌얌얌얌얌얌얌얌얌.
<laughs>
걸음마. 하나 둘.
걸음들, 들.
하나 둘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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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자,
우와 안녕. 이제 안녕 해줘. <laughs> 이.
<laughs>
잘한다, 잘한다. <laughs> 우와! 우와! 뭐야? 굴려야지. 뺑글뺑글. 어? 그게 뭐야? 어? <laughs> 안녕.